주린이 투자클럽, 공부만이 살 길이다. 주린이 쌤과 함께하는 메타버스와 엔에프티의 상관관계는, 메타버스는 어떻게 타는겨? <laughs> 무슨 버스란 게? 그러면서 메타버스, 버스가 이 버스가 무슨 버스요? 어디 가는 버스요? 자꾸 그럴 수 있는데, 요즘에 나오는 화두, 메타버스, 그리고 엔에프티, 요 테마가 달면 애들이 뭐 먹은 것처럼 막 올라가기 시작을 해요. 미친놈처럼 막 올라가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게 무슨 테마인데 도대체 왜 갑자기 이런 것들이, 그래서 게임주들이 막 올라가는데 메타버스와 엔에프티와 또 게임주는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지, 그리고 엔터주들도 같이 뭐 신사업에 엔에프티 신사업을 진출했다라는 공시가 뜨면서 막 올라가기 시작을 하고, 진출하겠다 그런 얘기만 했는데 하고 있다도 아니고 앞으로 할 거야 라는 얘기 한마디에, 그러니 주가는 참 이상하죠. 요상하죠. 그게 기대감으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테마주들이 기대감에 의해서 올라가는데, 기대감으로 올라가니 어떻겠어요? 어느 정도의 거품이 끼면, 버블이 생기면, 어, 기대감이 무너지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좋은 위치에서 잘 가려고 마음 먹고 비비고 준비하고 있는 애들을 사서 올라가면, 얘가 갑자기 올라가면서 급등하면서 그런 거 공시가 막 달리고 테마가 달리고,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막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야지, 얘가 어 그런 공시와 함께 막 올라가면은 추격 매수했다가 골로 가는 수가 있어요. <laughs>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메타버스와 엔에프티가 대략 어떤 흐름이 있고 어떤 거다라는 거는 좀 알고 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메타버스하고 엔에프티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또 어떤 업종군이 관계가 있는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버스는 메타와 verse의 합성어예요. 그래서 메타는 어, 초월이라는 뜻이 있고, verse는 유니버스의 verse예요. 그래서 세상을 뜻하는 거죠. 그러니 초월적인 세상을 메타버스라고 해서 레디 플레이어 원이라는 영화를 보면 브이알을 안경을 이렇게 브이알 안경을 쓰고 이 가상 세계에 들어가서 진짜처럼 막 움직이고 활동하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저기가 상당히 미래적인 부분이고요. 지금 실제적인 거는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결국에는 이 메타버스가 레디 플레이어 원에 나오는 것처럼 그거를 방향을 잡고 가겠죠. 자, 그래서 메타버스가 새로운 기술이고 그렇지만 밀레니얼 Z세대, 엠지세대에게는 더 이상 새로운 게 아니죠.
항상 과학과 기술의 발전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게 아니에요. 옛날에는 와, 우주에 갔대, 와, 달나라에 갔대, 우와, 전화기를 들고 다닌대, 그럴 얘기지만 지금은 어때요? 다 자연스럽잖아요. 그렇듯이 지금 새로운 메타버스가 생겨나지만 이제 이거를 누릴 세대들에게는 그냥 자연스러운 거예요. 더 이상 새롭지 않고 그런 큰 기술이 아닌 거죠. 그래서 메타버스가 요즘에 더더욱 더 되는 이유는, 또 이거를 메타버스가 뭔가에 대해서 좀 그려보시려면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옛날에 싸이월드예요. 이거는 이 차원이잖아요. 그죠? 이디. 그래서 입체적이진 않지만 이거에서 출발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페이스북의 주커버그 <laughs> 이 형님이 메타로 바꿨어요, 이름을. 왜 바꿨을까요? 페이스북을 메타로 바꿨어요. 이게 앞으로 지금 페이스북 하고 있는 게 이 메타버스와 같은 시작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더 입체적으로 페이스북을 만들면 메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싸이월드에서도 어때요? 자기 개인 홈피가 있었고 그 홈피를 이렇게 꾸미고 뭐 게시판이 있고 막 아이템을 장착을 시키고 돈 넣어서 그렇게 했는데, 이런 것이 없었을 뿐이지 페이스북은 어때요? 개인 게시판이 지금 있고, 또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막 여러 가지 홍보도 하고 상업적인 활동도 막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다 그런 것들이 돌아가고 있잖아요. 이거를 입체적으로 옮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페이스북에서는. 그리고 이 싸이월드가 이제는 쓰리디로 되면서 삼 차원으로 되는 거예요. 삼 차원으로 되면서 나 혼자만의 홈피가 이제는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더 확장이 돼야 되겠죠. 옛날에 싸이월드는 나 홈피가 있고 다른 사람 홈피 들어가서 보고 그런 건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놀이하는 공간이 있어서 거기 가서 게임도 할 수 있고, 또 상업적인 지구에 들어가면 뭐 차 전시장에 가서 차 거기 구경도 할 수 있고, 또 뭐 보석 같은데 아니면 명품 가방 같은 거 그런 데 들어가서 새로운 것들 볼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비대면으로 또 진료를 받을 수도 있고, 그렇게 되는 거가 이제 메타버스가 가상세계와 현실 세계가 거의 구분이 없도록 가는 거죠. 그래서 이때 싸이월드 때 도토리가 아주 유행이었잖아요. 근데 도토리는 요 싸이월드에서만 쓰이는 포인트였던 거죠. 그리고 지금 회사들도 다 그런 거죠. 그게 이제 엔에프티 기술하고 연계가 많이 돼요. 그래서 이 메타라고 할 정도로 페이스북이 이제 이거를 다 입체 공간으로 옮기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메타버스 플랫폼들이 여러 가지 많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네이버는 제페토. 지금 벌써 만들었죠. 제페토는 피노키오를 만든 할아버지 이름이 제페토. 그러니까 창조적인 그런 의미를 담아가지고 제페토 이름 멋있게 졌죠. 그래서 네이버가 이제 만들고, 막 지금 게임 회사들이 메타버스 플랫폼을 만들기로 발표를 한 데도 있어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메타버스를 만들려고 하는 건데, 메타버스 안에 도토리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 도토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이것이 공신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생긴 게 블록체인이에요. 그 블랙, 블록체인은 해킹이 거의 불가능해요. 높은 보안성을 자랑해요. 블록체인이 만들어진 배경이 그거예요. 중앙 정부가 있고 중앙은행이 있어서 화폐를 발행해서 그 돈이 공신력이 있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왔다 갔다 했는데, 아이엠에프 때 보니까 막 망해. 달러가 막 치솟아 가격이. 그리고 뭐 베네수엘라인가 그런 나라들은 갑자기 급 인플레이션이 엄청 와서 사과 박스 한 상자치 돈을 돈다발을 갖다 줘야 빵 하나를 뭐 얻어 먹을 수 있다든지 그런 게 생겨나니까 공신력 있는 정부나 중앙정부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생기지 않아. 그래서 만든 게 블록체인이에요. 보통 그냥 해커가 중앙은행의 전산으로 침투를 해서 돈을 뭐 훔쳐오거나 숫자상으로 바꿔놔서 어디로 송금을 시킨다든지 해버리면 해킹이 가능한데, 이 블록체인은 해킹이 거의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블록체인은 십 분에 한 번인가 계속 바뀌어. 데이터 저기가 바뀌고 그게 똑같이 한 열 개가 정도가 데이터가 똑같은 게 분산돼 있어. 다. 다 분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뭔가를 바꾸려면 얘를 다 바꿔야 되는데 얘를 일일이 다 바꾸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블록체인은 해킹이 불가능해요. 데이터가 분산돼 원활한 데이터 관리가 되고 안전성과 신뢰성이 있어요. 그래서 블록체인이 만들어졌는데 실체는 없어. 왜? 중앙정부에서 인정을 안 해주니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돈으로 쓰기가 어려워. 어려운데 지금 만드는 건 뭐예요? 대신 그래서 만드는 게 디지털 화폐. 그래서 중국에서는 만들어서 화폐 전쟁에서 조금 이겨보려고 하지만, 디지털 화폐가 블록체인 기술이 들어가긴 하지만 지금 우리가 가상화폐, 암호화폐하고는 사실 그렇게 큰 연관성은 없다고 보고요. 대신 나온 게 뭐냐면 엔에프티, Non-Fungible Token의 약자로 디지털 자산 또는 수집품의 사용자 소유권을 나타내는 거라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엔에프티가 나오는 게 이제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도토리가 그냥 그 싸이월드에서만 쓰는 도토리가 아니라 이제는 이쪽 저쪽 메타버스 플랫폼에 가서도 쓸 수 있도록, 그리고 이더리움이 특히 이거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암호화폐 중에 이더리움은 좀 가지고 있을 만한데 일 이더리움에 삼천 달러?
<laughs> 삼천육백 달러? 이거는 좀 심하죠. 네. 사백만 원 가까이. 네, 어우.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디지털 그림이나 디지털 작품이 이렇게 나오면 어떨까요? 이런 게 복사가 다 가능하잖아요. 영상이나 이미지가 복사가 가능한데 여기다가 엔에프티를 걸어. 엔에프티를 걸어서 이 만든 사람이 이거는 내가 뭐 열 개만 만들 거야. 그러면 열 개의 희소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엔에프티가 걸려 있으면 얘는 가치가 생기는 거예요. 작품으로서의 가치가 생기기도 하고, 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뭐 싸이월드도 옛날에 그랬지만 도토리 가지고 막 이런 거 사잖아요. 어, 많이 샀죠. 그러면은 내 뭐, 뭐 헤어스타일을 바꾼다든지 뭘 할 때면 다 돈이야, 돈. 그러니 플랫폼을 다 만들고 싶겠죠. 메타버스 플랫폼을. 다 이런 것들이 다 돈이야. 캐릭터를 만들어야 돼. 선글라스 씌우려면 선글라스 사, 장갑 끼우려면 장갑도 사야 돼. 그리고 조금 명품, 그래, 현실 세상에서는 못 쓰지만 가상세계에서는 구찌도 좀 내가 이렇게 윗도리도 입히고 구찌 물건 좀 사서 입히면 작은 돈에 어, 간지나잖아. <laughs> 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가상세계에서 이것들이 현실적으로 쓰이려면, 그리고 도토리에 엔에프티가 달리면 이쪽 저쪽 가서도, 왜냐면 도토리나 포인트나 다 기업마다 포인트를 주고 있잖아요. 근데 그 기업 거에서만, 스벅이면 스벅에서만 쓸 수 있는 포인트지 그게 공통적으로 쓸 수는 없는데, 이 엔에프티가 달리면 어, 이 메타버스에서 쓰던 게 저쪽 메타버스에서도 쓸 수가 있고 가치가 생겨버리는 거죠. 그래서 게임 캐릭터가 그 엔에프티 달아가지고 오십억에 오십일억인가에 팔렸다고 그러잖아요. 어, 가치가 생겨버리는 거죠. 왜? 그 게임 캐릭터는 그냥 복사해서 쓰는 게임 캐릭터가 아니라 실제로 가치를, 희소성을 인정받는 게임 캐릭터가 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이제 게임주들이 갈 수밖에 없는 게 왜 그러냐면, 그래서 컴투스라는 게임 회사에서 이거를 이제 아이피오를 발표를 했는데, 앞으로 컴투버스라고 해서 메타버스를 막 회사마다 만드는 거예요. 회사마다 만들어서 이제 하는 건데, 왜냐하면 게임 회사들이 늘 하는 게 뭐예요? 이렇게 쓰리디로 세계를 만들잖아요. 그래서 게임의 세계를 만들기 때문에 게임주들이 메타버스와 관련해서 갈 수밖에 없는 이유인 거죠. 어, 조금만 바꾸면 메타버스가 될 수 있으니. 그래서 이런 쓰리디로 해서 만드는 게 게임 회사들은 쉽고, 거기에 보면 이제 오피스 월드가 있고 테마파크 월드가 있고 커머셜 월드가 있고 커뮤니티 월드가 있어요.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건 앞으로 가상세계 메타버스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이렇게 조금 어, 머릿속에 그려보시라 라는 거죠. 지금 인터넷도 제대로 못하는데 <laughs> 유튜브도 겨우 찾아 들어가는데 그럴 수 있지만 <laughs> 그럴 수 있지만 또 새로운 세계가 어떤 개념인가도 알아야 되고, 할 줄 알아야 되고 그런 거죠. 그래도 자꾸 익숙해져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내가 일하는 공간이 이제는 메타버스 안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메타버스 안에서도 내가 치과 치료를 받지는 못해, 실제 치료는 못 받지만 뭐예요? 어, 진단을 받을 수 있잖아요. 내가 이래 이래요. 내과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다 가능하잖아요. 이래 이래요. 뭐 속이 이렇게 더부룩하고 어제부터 뭐 쫙쫙해요. 뭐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피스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법률 상담 같은 것도 할 수가 있고 뭐 그렇잖아요. 대면이 아니라 비대면으로 다 할 수 있는. 지금 이게 코로나 때문에 더 빨라진 거예요, 메타버스가. 왜냐하면 비대면이 강제 비대면이 되면서 강제 디지털화가 되면서 이런 것들이 더 가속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해보니까 대체적으로 했던 게 뭐예요? 비대면으로 해서 많이 활성화된 게 줌이잖아요. 그래서 줌으로 서로 모임들도 하고, 줌으로 우리 아내는 기도 모임도 하고 <laughs> 또 줌으로 상담도 하고, 줌으로 수업도 하고, 그게 가능해진 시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메타버스 안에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메타버스는 재미있어야 돼요. 재미없으면은 들어가질 않아. 그래서 놀이터, 테마파크에서 게임 같은 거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게 될 거고요. 메타버스 안에 들어가 있는 것 자체가 게임 같은 느낌이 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일상의 소통과 여유가 있어야 되고, 자기 홈페이지 같이 자기 집이 또 만들어질 테고, 그런 여러 가지 업무를 볼 수 있는 업무 단지도 만들어질 테고, 내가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만들어질 거고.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보면 또 새로운 세상이고 새로운 기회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는 만들어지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가상세계를 통해서 더 촉진되는 거죠. 거리의 한계가 없고 시간의 한계가 없고 이십사 시간 돌아갈 테고, 그죠? 세계 사람들이 다 모여들 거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더 빨라질 거고, 그래서 세계가 대면하고 뭐 그런 것들이 직접적으로 막 물류가 왔다 갔다 했던 것들이 그거는 변함이 없죠. 현실 세계에서 움직이는 건 변함이 없지만 메타버스를 통해서 더 촉진이 되는 거죠. 더 잘 움직이게 되고 그런 사업들이 파생되어지는 것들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또 수익 창출이 되어질 수 있도록 메타버스가 만들어져 가는 거죠. 그래서 이 메타버스와 엔에프티와 이런 것들이 다 연계돼서 움직일 수밖에 없고, 그래서 관련 있는 업종은 뭐예요? <laughs> 게임주들이 그래서 지금 날뛰고 있고, 그렇지만 지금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게임주들 끝난 게 아니고 계속 갈 거고, 그리고 또 컨텐츠주들, 컨텐츠주들도 그 컨텐츠가 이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컨텐츠를 통한 그 엔에프티가 컨텐츠에 또 걸려서 연계가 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코로나 때 모이지를 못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가상 그 게임 공간에서 비티에스가 자기네들 뮤직비디오를 오픈을 하고, 또 유명 뭐 팝 가수들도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모인 게 물론 실제로 모인 건 아니고 가상세계 속으로 들어와서 서버를 통해서 들어와서 모인 게 천삼백만이 모였대요. 그렇다면 우리 콘서트 하면은 백만 모이기도 힘들잖아요. 만 명만 모여도 많이 모이는 건데, 그 모인 거 한 번에 이백억의 효과가 아, 벌어들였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메타버스는 더 무한하고 아주 더 큰 세계를 열어주는 거예요. 더 많은 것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뭐 세계 공연을 다니지 않고 그냥 거기 메타버스 공간에서 한번 콘서트를 여는데, 어, 사람이 공간의 여유, 그 한계가 없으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뭐 천삼백만 명씩 모이고 이백억이 그냥 한 번에 딱 벌리고 그런 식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메타버스 공간에서의 창출되어지는 부의 가치는, 수익은 어마어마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더욱 메타버스에 열광할 수밖에 없고 새로운 이제, 음, 수익 창출 모델이 되는 거죠. 그러니 페이스북도 사명을 메타로 바꾸면서까지 이 목숨 걸고 지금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메타버스라는 게 단순히 끝날 건 아니에요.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근데 주식시장과의 상관관계, 엔에프티, 메타버스 그런 테마들이 계속 엮일 거예요. 오죽하면 의류들도 엮일 수 있다는 거죠. 왜? 구찌가 그렇게 만들어내면 그러면은 다른 저기에서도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돌면서 이제 메타버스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되듯이 다 돌면서 다 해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 게임주가 그러면 끝난 거냐? 그렇지 않죠. 계속 갈고 주가에 계속 영향이 주면서 갈 수밖에 없다. 한번 출발을 하는 걸로 지금 신호탄들이 나온 것이지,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갔다고 해서 위메이드가 올라가서 끝났어? 다른 애들은 그럼 다른 애들도 가져야 될 거 아니에요. 다 돌리면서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메타버스 엔에프티는 계속 발전이 될 수밖에 없고, 이거에 관련돼서 테마가 엮이면서 종목들도 계속 갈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우린 어떻게 해야 되죠? 올라간다고 해서 막 우왕좌왕하면서 올라간 거를 추격 매수해서 물리지 마시고, 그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러지 마시고 그렇게 가려고 하는 종목들을 아직 안 간 아이들을 바닥에서 사서 천천히 조용히 <laughs> 수익 내면서 수익을 깔고 가져가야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거지. 이거 가는 거래 엔에프티래, 이거 메타버스래 그러면서 쫙 올라가는 거를 쫓아가지 마시라는 거죠. 기다리면 추적 관찰하면 다 깎아줘요. 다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왕좌왕하지 마시고 메타버스가 이런 거다, 엔에프티가 이런 거다, 그래서 이런 폭발력이 있어서 이렇게들 환호하고 반응들을 하니 이런 것들을 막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지만 어느 정도 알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